어, 왔다. 맞네요. 아이고, 택시 최초 이용해봅니다. 요거 요거 맞는 것 같아. 자, 아우, 오, 예, 자, 전자등이네. ありがとう. 저기 그 도코모 오션 호텔.
はい。
도코모 오션 호텔. 아, 토미오카?
네.
아, 토미오카, 토미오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이고. 이천이백 원. 이천이백 원이면 싸게 나온 것 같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뒤에다 공 안 붙이면. 자, 새로운 자판기 발견했습니다. 일본 하면 또 자판기의 나라죠. New 자판기 찾았어. 새로운 자판기에서 먹어볼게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어떤 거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어, 일본 자판기. 자, 위에서부터 생수, 보리차 같고, 이거 오로나민C 백삼십 원. 이거 한국 오로나민C 편의점 얼마지? 이거 천삼백 원. 어, 싸 보이잖아. 야, 몬스터 이거 한국이랑 똑같네. 한국도 편의점 가면 이천삼백 원에 팔거든? 뭐 먹을까? 오로나민씨는 한국에서도 먹을 수 있고. 아, 진짜 여기서 뜨거운 것도 나와? 야, 이거 뭐야? Big size 소다. 카루피스가 어딨어? 아, 카루피스. 오케이, 이거 한번 먹어볼게. 카루피스. 카루피스. 야, 시부레 이거. 야, 이거 맥주야 뭐야? 왜 이거 맥주인데? 야, 생긴 건 맥주야. 야, 삼십육 칼로리네. 제로 음료네. 한번 맛볼게. 이거 밀키스라고? 이거 밀키스야, 밀키스. 아, 일본에서 유명한 음료라고? 오, 괜찮은데. 나중에 여러분들도 여기 한번 놀러 와보세요. 그래도 동해바다, 태평양 바다잖아. 여기 바로, 여기 바로 옆에가 태평양이야. 끝이야, 여기가. 야, 여기서 도쿄 가려면 존나 먼데? 아, 조금 휴식 좀 취하려고 온 거야. 지금 아우, 나 힘들어. 국토했다니까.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지금 당장은 못 가. 아우, 힘들어서. 지금 당장은 못 가지. 아, 이게 여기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냐, 여기. 한 오천 원 왔다 갔다 만 원 나올 것 같은데? 택시비? 언제 걸어가? 이거 도착하면 밤이야. 그러면은 두 시에 가자. 나도 조금만 쉬고 좀 샤워 한 번만 할게. 샤워 한 번만 하고, 너무 날씨 더우니까 지금 국토에서 땀을 쭉 뺐단 말이야. 샤워 한 번만 할게. 갈 때는 택시 타고 나올 때는 걸어서 나올게. 택시 못 부르면. 좀 준비를 하고 와야지 나도. 잠깐 조금 쉬었다가 일단 샤워부터 한번 하고 좀 체력 회복 좀 하고. 그니까 잠깐 에어컨 존나 춥겠다. 십육 도로 맞춰놔. 샤워 한번 하고 올게.
아이고, 어우, 개운하다. 나 사육당하는 것 같아. 아, 몸 좀 풀어주고, 몸 좀 풀고. 휴. 에어컨 십육 도로 맞춰놨거든? 자, 몸 좀 확 죽이고 갈게. 몸 좀 냉동으로 만들고 갈게. 샤워 딱 하고 바람 쐬니까 좋은데? 존나 시원한데? 아, 몸 좀 풀어주고 갈게. 나 지금 밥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배때기가 지금 꽉 찼어. 그래서 소화 좀 시킬게. 내가 다른 게 아니고 배도 좀 아팠고, 그리고 너무 많이 먹어서 부대껴서 좀. 갑시다. 자, 출발합시다. 가자, 가자. 샤워 한번 해서 체력이 좀 상승했어. 뭐 여기 그 뭐 관광 뭐 안내소 뭐 이런 건가 봐. 재래선, 주유역. 이건 도쿄니까 아래로 내려온 거고. 도쿄 다 도쿄인데? 아, 요코하마 아래로 내려가는 건데 이거 다? 야, 뭐, 뭐 사야 돼?
어서 오십시오.
전력.
원하시는 승차
아, 여기 있다. 지정역 입력. 아까 오노 오노. 어, 오노가 존나 많은데? 야, 오노가 존나 많은데? 아, 이거네. 오노. 어. 오늘 현재 시각. 신칸센 말고. 신칸센 비싸. 자판기 음료 조직해요. 자, 오늘의 자판기 음료는 보스. 아, 레스비네. 레스비야, 레스비. 야, 한 시간 동안 뭐하고 있냐. 앞에 택시는 있거든. 그 원전 다른 데 갈라고 그러는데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자, 십삼 킬로미터 가면 택시비 얼마 나와? 삼만 원? 못 가. 전재산 다 쓰는 거야. 없어 없어. 못 가. 삼만 원이 못 가. 아까 이천이백 원 나왔거든? 그 정도면 갈만해. 한 사천 원까지는. 잠깐만, 내가 아까 택시 탄 데 기준으로 한번 볼까? 야, 오 점 사 킬로미터에 이천이백 원 나왔거든? 그러면은 사천사백 원. 갈만한데? 아니, 육천 원 나올 것 같은데? 아, 이천이백 원이 한국 돈 이만 이천 원이에요. 아, 아타고. 아, 확인했어. 여기 어딘지. 몇 킬로 걸리나 볼게. 야! 이거 구 점 칠 킬로미터다. 이거 구 점 칠 킬로미터인데? 야, 얘가 더 가깝네. 야, 이거 오천 원이면 가겠는데? 야, 이거 택시 타고 가는 게 낫겠다, 야. 오천 원, 오천 원 나올 것 같은데? 한국 돈 오만 원이야. 아니, 갈 때는 지금은 택시 타고 더우니까 올 때 날 풀리니까 해가 지면 걸어와도 돼. 해 지면.
덥잖아. 그 아타고 신사 갈게. 아타고 신사 갈게. 아, 십 킬로미터구나. 근데 왜 걸어서 두 시간으로 나와? 걸어서 두 시간 거리라는데? 야, 이거 나 콜택시도 못 불러. 올 때 어떻게 오냐? 아니, 올 때 어떻게 와? 십팔. 아, 국토지. 갈 때는 못 걸어가. 갈 때는 일단 택시 확정인데. 야, 내일 한국 갈게. 오늘 이거 조지고 내일 한국 갈게요, 그냥. 돈 없어. 돈 없어. 그러니까 내일 복귀할게. 방법 없어. 방법 없어요. 이거 복귀밖에 답이 안 나. 택시 한 대 있다. 저거마저도 없으면 택시도 못 타. 솔직히 이거 못하면 택시도 못 타요. I want. 어. 예.
ああ、困ったな。
에, want.
困った困った。
아, 예, 예, want, want.
どれかな。
예.
こういっぱいあるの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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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아, 오케이. Let's go. Let's get it. Go go go.
せんさんびゃく
아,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大丈夫ですか？
예.
大丈夫？
아, 예.
お気をつけて。
예, bye bye bye.
はい、バイバイ。
예. 아이고. 예. 아니, 씨부레. 국토를 하기 싫어서 택시를 탔는데 국토를 하게 생겼네. 아, 그래, 돈은 육천 원 예상했어. 아, 또 걸어가야 되잖아, 여기서. 그 신사 쪽으로 가야 된다고 했죠? 아까. 야, 걸어서 한 시간 넘게 걸리네. 야, 아까도 한 시간 오십팔 분 걸리었는데. 야, 이거 걷는 게 한 시간 십 분이면 한, 한, 한 시간 반 잡아야 돼, 저 같은 경우에. 아니, 이동하는 거리에 입구를 막아놓고 통제를 하고 있더라고. 아까 깜짝 놀랐어. 통제를 하더라고, 못 들어가게. 내일 복귀해야 돼, 나 진짜야, 이거. 내일 찐복귀야. 이따가 지하철 타고 가면 되잖아. 여덟 시 오십 분 차 있다며. 나 이거 기차 이거 끊고 하려면은 좀 빨리 와야 되거든. 또 두섬주섬 되다 보면 놓치면은 또 그러니까. 이거 왜 들어오지 말라 그래? 이거 왜 do not enter야? 잠깐만, 이 검은 거 뭐지? 야, 그냥 여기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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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야, 개미 여기서 살고 있어. Do not enter 보여? 양쪽으로 숲 들어가지 말래. 다 막아놨네. 야, 전방 막아놓은 것 같은데? 현재 위치 제가 구글 지도상 꽤나 먼 거리입니다. 여기까지 존나 멀어. 참고로. 아, 지금 아직 거리가 많이 남았거든? 근데도 이 정도야. 거리가 이렇게 먼데도 보이죠? 엄청 먼 거리인데도 이, 이 정도네. 야, 오케이. 장비 한번 교체해볼게. 더 비싼 거 백오십만 원짜리로 해볼게. 바다는 재봤어. 이상 없었어. 아니야, 후쿠시마 앞바다 갔다 왔어. 그니까 자연정화 되지. 그치, 땅은 자연정화 오래 걸리지. 난 평지야, 평지. 평지 기준이에요. 일반 걸을 때. 봐봐, 이 앞에 막아놨잖아. 아, 민간이 출입이 쩔로해서 가야 되거든? 앞에 막아놨어. 뭐 뭐라고 뭐 공사 중이라고 써놓은 것 같아. 이쪽은 괜찮아. 이쪽은 괜찮은데 저쪽 나무 쪽이 문제야. 나무 쪽, 나무 쪽 막아놨잖아. 여기 막아놨잖아. 자, 일본어 하실 줄 아는 분. 통행 제한 구역 여기도 막아놨어. 내가 일로 직진해야 되거든. 여기까지가 내, 내가 갈 수 있는 끝이야. 이 다음 진입이 안 돼요. 진입이 안 돼. 내가 거기 가고 싶어도 일로 가야 되는데 금지해놨어. 어, 아니야, 몰래 넘어가면 어떡해. 이 금지구역 걸리면 씨부레 좆대. 여기다도 저거는 내가 일로 가야 되는데 못 가네. 가만히 있는데도 이래 계속 잇고 있어. 가만히 있는데도. 여기가 입구 부분, 민간인 출입까지가 딱 여기까지네요. 내가 더 이제 확실하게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하, 안 되네요. 막아놔가지고 이게 어, 확인이 안 되네. 내가 혹시 몰라서 기계를 두 개 들고 왔어. 오작동일 수도 있잖아. 어, 철수할게. 여기 철수해야 될 것 같아. 어, 철수해야 될 것 같아. 이만. 여기서 더 보여드리면 또 위험하니까 여기서 철수할게요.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 찍고 싶어도 못 찍어 이거. 아니야, 거기 입장, 일반인 입장 안 돼. 여기 입구 막아놨어. 나와? 얼마 몇이야? 몇이야? 내 머리 몇이야? 내 머리 몇이야? 내 머리 몇이야? 오? 오?
안 보여? 오야! 야, 나 머리 삭발할게. 야, 나 못 봤는데 여기도 두낫이네. 야, 여기도 그런데? 야, 여기가 전체였었네. 겁나서 못 가겠다 이제.
ドアを閉める際には、後ろのお客様に。
지하철이야. 맥주나 한 잔. 아, 배민 시키라고? 배민이 어딨어? 맥주나 한 칸 깝시다. 오케이. 맥주 사러 갑시다. 과자라. 삿포로. 또 삿포로 맥주. 과자도 하나 샀어. 오늘은 여기서 일단 인사드리고 내일 어, 또 아침에 바로 키도록 할게요. 아무튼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또 인사, 인사드릴게요. 오전에. 감사합니다. 내일 봬요.